안녕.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거 두 번째 거도 다 모았어.
반가워요.
한 번에 받을 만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셨나요?
짱 많이 모았지롱. 요즘 좀 바빠서 돌기만 하고 녹화를 너무 오랜만에 한다. 이번에는 전용 무기 조각이랑 랜전무랑 이것저것 줘. 너무 좋지롱. 저번에는 보물 줬나? 아무튼 다 줘봅시다. 장식하기, 보상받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언제 다 받아?
고맙습니다.
무한 애들도 주네. 애들 초월도 좀 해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고돌이 너무 많아졌어.
고맙습니다.
이것도 또 주네.
고맙습니다.
요즘 용 안 돌아서 팔티 2홉 선택권도 안 사고 있었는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요즘 너무 정신이 없당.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특법도 있어. 특법 이벤트 있던데.
고맙습니다.
특법하면 루비 돌려주는 거.
고맙습니다.
특법도 얼른 하고 싶다. 오, 랜전무.
고맙습니다.
초월 특성 포인트.
고맙습니다.
산타 응원 상자.
고맙습니다.
이제 반복인가?
고맙습니다.
아우, 이제 반복이구나.
고맙습니다.
언제 다 받아?
고맙습니다.
언제 다 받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얘는
고맙습니다.
트리보다 별장식 주던데. 그 트리 보상이.
고맙습니다.
별장식도 갖고 싶어.
고맙습니다.
이거 9개씩 먹는데 어느 세월에 다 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6번 정도 남았다. 그럼 뭐해, 루돌프 인형도 줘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더 주면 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4개 남았어.
고맙습니다.
아, 이거 인형도 줘야 되잖아.
고맙습니다.
이제 끝이네.
고맙습니다.
이제 다 받았으니 이것저것 까봅시다. 그 전에 유물 한번 복원할 수 있으니까 이거 하고. 그 뺑뺑이 도는 데서 유물 조각 줘서 유물 조각 금방 모았어. 첼레도 유물 조각이던데. 근데 첼레는 노멀밖에 못 깼어.
자주 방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혼자 파밍 칠 시간이 심심하거든요.
복원 짠! 흑마술 서적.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이 효과는 결투장에서만 적용됩니다. 어디다 쓰라는 거야? 결투장에 쓰라는 거야? 그리고 솔로 프로티아누스 잡으면 요거 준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잔뜩 모았어. 미궁도 안 돌았는데. <laughs> 이걸로 보물조각 도박. 아니, 보물조각인가? 보물, 아니, 보물 도박. 이건가? 이거 2개. 보물 2번. 나 지금 말이 왜 이렇게 헛나오지? <laughs> 이거 2번 열 수 있어. 너무 좋지. 이것도 방금 이벤트랑 며칠 전에 출석으로 받았다. 우선 상자부터 까자. 봐봐, 이번엔 트리가 없고 별장식이야. 짠. 재현마면 괜찮다. 별장식. 오, 헐, 너무 좋아. 오, 그래도 뜨긴 떴네? 헐, 대박. 그럼 각성해줘야지. 각성 도박도 하자. 마리아한테 껴놨거든? 도박. 짠. 아니, 짠이 아닌데. 이각을 갈 수 있을까? 짠. 헐. 안 붙었어. <laughs> 아니야, 그거. 여기 미션에 있는 거 채우면 줘. 그치? 주지. 아, 이거 상자를 같이 깠어야 했는데. 상자 또 열어야 하잖아. 다시, 다시, 다시. 또 도박할 거야. 상자를 먼저 깔래.
상자를 먼저 까고, 얘는 아무것도 안 주겠지? 그치, 아무것도 안 줬네. 여기에 N 안 생겼어. 여기에 N 안 생겼어. 아이, 너무 느려. 이거 이번에도 실패하면은 4개 먹었는데 1각인 거잖아. 짠! 붙었어, 붙었어. 그래도 괜찮게 붙었군. 그리고 랜전보를 까고 보물은 하나씩 까야 제맛. 근데 한 번에 2개 까면 어떻게 돼? 궁금하다. 짠! 그냥 한 번에 2개 나란히 나오는구나. 드워프제 예식망치. 설마 이거 필롭 거야? 짠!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필롭이랑 미트라. 그러면은 사실 몇 스 보물인지는 모르지만 껴주자. 장착. 헐, 옵션 괜찮은데? 물리블록이랑 마법블록이면? 괜찮네. 뭐 껴. 끼고 있어. 선물이야. 좋다. 옵션 되게 잘 나왔다. 얘는 장착. 미트라는 아직 안 키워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암튼 장착. 그리고 랜전무도 까봅시다. 랜전무. 과연 누구 거 나올까? 짠! 오늘 미트라 날인가? 짠! 헐, 이거 뭐야? 미트라. 크리샤. 나 크리샤 없니? 없네. 이거 수집됐네. 뭐지, 나 요즘 신캐게 잘 나온다. 이거는 없으니까 보관. 이거는 도박하자. 미트라도 이미 2각인데? 미트라 왜 이렇게 높아? <laughs> 그러면 25% 과연? 안 붙을 것 같긴 한데. 짠!
역시 안 붙었어. 나중에 해줄게, 삼각은. 나오면 해줄게. <laughs> 오늘 진짜 미트라 날인가봐. 왜 미트라 것만 계속 주지? 그리고 내가 저번에도 미르르 4각 도전해볼라 했는데 뒤에 영상 튕겨가지고 잘렸단 말이야? 여기가 아니지. 대장간? 아니, 대장간이래. 결투장. 결투장 포인트랑 마일리지 쌓여가지고 그걸로 일각 해가지고 25% 도박 한번 또 해볼 거야. 방금 미트라 거 제물로 바쳤으니까 잘 되겠지? 잘 됐으면 좋겠다.
어서 오게. 무언가 사갈 텐가?
승리의 리그 상점. 이거 봐, 요즘 포인트를 안 썼어. 너무 많이 쌓여있어, 그치? 미르르 거 사고,
매번 고맙네.
마일리지로도 사고, 우선 일각 해주고 나서 도박할게.
어서 오게.
나는 쫄보라서 10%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 미착용 장비. 이거 등급 거꾸로 해야 나오나? 어디로 가야? 여기 있다. 이거부터 짠! 좋아, 좋아. 이제 삼각에다가 일각을 넣읍시다. 저번에 8%는 저번에 실패한 흔적이다. 짠! 안 붙었어. <laughs> 이제 전무 선택권을 더 모으러 가야겠군. 저 실보 있으면 뭔가 찝찝해.